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종로 삼 가의 보쌈골목에 와 있고요. 띵똥띵똥. <laughs> 원래는 그냥 아무 가게 나가서 이것저것 먹으려고 그랬는데 연관 이미지에 보쌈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먹어야겠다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이 굴보쌈 골목은 진짜 오랜만에 와본 것 같은데요. 지금 제가 갈 곳은 반대쪽인데 그냥 영상 찍으려고 이쪽으로 가고 <laughs> 있습니다. 예전에 제가 사진을 취미로 할 때 이쪽에 많이 왔었거든요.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게 촬영이 될지 안 될지가 <laughs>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네요. 아, 일요일이라 문을 되게 많이 닫았습니다, 지금. 여기가 맞나? 저 보쌈 먹으러 왔는데 혼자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돼요?
아,
그러니까 저만 나오게 좀 찍어도 돼요?
아니 그런데 저기 기본이 제일 작은 게 소자.
네. 아니, 중짜 먹을 거고.
아, 그렇게 하시려 그러면 드시고
네.
혼자예요?
네네. 네네. 안쪽에 앉을게요.
남녀 공용해서 말도 안 했어.
네. 네? 네. 구독자가 별로 없어갖고 말씀드리기가 창피한데?
아니 저희도
<laughs> 채널 이름도 이상한 아저씨의 밥 한 끼라고.
음, 아저씨의 밥 한 끼.
<laughs> 네.
오징어 중짜로 드릴게요.
네네.
여기 감자탕 좀 서비스 좀 드릴게요.
그럼 이게 언제 업로드 되는 거예요?
감자탕 말고 닭도리탕은 없어요?
어?
네.
아저씨의
그만해 이제.
구독 구독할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어려울 게 뭐가 있어. 두 분이시면 훨씬 쉽죠.
이, 이런 거 장비도 다 구매를 해야 되는 거니까.
그냥 핸드폰으로만 시작하셔도 돼요. 지금 이게 제 장비인데, 네, 요즘 핸드폰 뭐 영상 잘 나오는데 이런 건 욕심 부려갖고 하는 거고.
핸드폰으로 가는 거예요?
뭐야? 충청도. <laughs> 왜 신꼰대냐? 알았어. 이거 종로 삼가. 어.
네, 고맙습니다.
음, 맛있게 드세요.
네. 음.
유병이랑 뭐라 했잖아.
지금 보쌈도 양이 많은데
네가 뭐 통담하고 병, 유리병 뭐 이런 거 얘기하지 않았나?
동태전, 얘는 또 뭐야, 닭도리탕.
제약이 뭐 이런 걸 하지 않았어?
예, 이거 다 먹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.
호리병이라 했나?
<laughs>
아니, 이 올라온 날에 치킨 먹었 머리 잘 굴려라.
어디 갔지?
<laughs>
네.
벌써 머리 아프냐?
좀 발리는데?
더 쉬어라.
아이고.
안 됐다.
음.
그런 거 어떻게 알아? 술 존나 처먹는 줄 알아. 술 마시고. 연어도 맛있어.
알배기를 좋아하는데 알배기는 몇 개 없어요.
맛있는 거 같아.
먹다가 부족하면은 조금 더 뭐 부탁드리죠 뭐. 고기 세 개.
없을 수도 있고.
이게 오징어 보쌈인데 어떤 게 김치인지 모르겠네. 집으면 다 오징어야.
할 거야, 좋지.
응?
연극 봐도 되고 영화 봐도 되고. 두 개씩은 붙여서 안 던데? 붙여서 안 쓰고 한 칸에서 두 칸 떨어지고 또 두 개 붙여 앉고 이렇게 하는 거. 아, 이게 인공눈물 많이 넣어가지고 여기가 탔어. 바세린 발라야 돼. 눈이 뻑뻑하니까 그래.
원래 굴전은 안 먹는데 그래도 나왔으니까 먹어볼게요.
그러면 끝났어?
그러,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
오,
그러지 않을까?
김치가 숨어있네. 김치가. 음, 배추김치.
나중에
음, 김치는 좀 집에 싸가고 싶은데. <laughs>
어디야?
와,
비행기 안 된다.
음.
노래방?
노래가 너무 하고 싶은 거야. 그건 좀 심하다. 야, 좀
아니 그게 아니라
거의 보상비 아니냐, 그냥 저 정도면. 아, 내일 뭐 먹지? 내가 벌써 술 약속이 잡혔네. 야, 윤지석 간 때문에 입원한 적 있냐?
그래?
신검 받은 거야? 군대 갈 때? 아, 그래?
그때 간 삼공육 같이 갔거든? 아, 신검 삼공육에서 받았나? 맞지?
의정부에서.
의정부 가서 받자. 아마 그 전날 술
음.
어, 고등학교 때였어. 혈압 높구나.
음.
나 지금 약 먹으니까.
잡냐?
소주 먹어야 돼. 소주 하나 시켜 먹어야지.
끊어라. 훨씬 상쾌하다.
약 먹으면 상쾌하고.
담배는 끊어도 되는, 되는 것 같아. 별로 뭐 그렇게 재밌지 않아.
많이 먹어가지고.
네. 고맙습니다. 저 알배기 조금 더 주시면. 음. 아.
얼마 전에 막 몇 주년 해가지고 하연호 나왔어가지고.
일단 고기는 한 요만큼 안 보인다.
딴딴 어쩌도.
한 요만큼 남았고요. 이제 메인 안주를 닭볶음탕으로 바꿔서 음. 무말랭이를 건지고 싶은데 계속 지금 오징어만 집히고 있어요.
알바씨. 아니 맞지. 안 하는 게 맞지. 설명하는 거부터 이미, 이미 인지도가 바닥이라는 거야. 가수 박효신입니다 이렇겠지. 설명하는 중.
막 새빨간 그런 닭볶음탕은 아니고요.
눈딴딴이라 생각해라.
음, 국물은 떡볶이 국물 맛이 좀 나는데 음, 괜찮고, 지금 닭 조각은 지금 덜은 것까지 하나, 둘, 셋, 넷.
사장님 하나만 더 주세요.
음. 제가 원래 굴전 자체를 안 좋아하는 곳도 있는데, 어, 아까 굴전 먹다가 확 올라올 뻔. <laughs> 얘는 두부전이에요, 두부전. 음.
그 정도로 그래야지 애들 신경 맨날 제가 지난번도
음.
집에서 뭐가 좀 덜 털려갖고 그때 연락 좀 아니 아니라고. 그러니까 저 저건 아니 물러갔어.
짠, 짠, 짠.
옛날부터
고구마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, 지금? 얘 고구마인데? 이거 고구마인데?
내가 말하려고 너무 더 더
음, 고구마.
아이씨, 그러면 이걸 술 딱 빼고 가야지.
보쌈 마지막. 음.
원래 먹방 하자마자 먹방
음.
자, 남자친구 한번 해드려요, 같이.
네.
잘 되시길 구독자 천만 만 넘어가시고.
네.
<laughs> 저희가 만약에
예, 이쁘게 해줘서 우리 볼게요.
<laughs> 예쁘게 잘 올릴게요. 잘 먹었습니다.
예, 예, 예. 고마워요.
네. 보쌈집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여기 보쌈집들의 장점, 그 보쌈을 시키면은 어지간한 가게들은 서비스로 감자탕을 줘요. 이제 감자탕만으로도 무슨 소주 한 두 병은 가능한. 그리고 뭐 가게마다 다른데 무슨 오징어 볶음을 주는 데도 있고, 지금 오늘 제가 갔다 왔던, 다녀왔던 흥부가, 흥부가 맞나? 흥부가에서는 그 감자탕이나 닭볶음탕을 그 서비스로 주시는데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어쨌든 오늘도 잘 먹었고요. <laughs> 근데 지금 국수 먹고 싶은데, 아, 살얼음 동동 떠있는 열무 국수나 그냥 비빔국수에다가 아, 소주 한 병은 좀 많고 한 딱 반병 정도만 딱 먹고 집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, 세숫대 왕머밀 왕돈가스집에 왠지 열무국수를 팔 것 같아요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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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없어요. 일단 안타깝지만 그냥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없어요. 열무, 열무를 떠나서 지금 아트박스, 신세계 약국, 약국만 겁나 보여요. 종로 삼가 보령약국 골목 진짜. 뭐 국수집 같은 거는 없을 것 같아서 집에 가서 근처 아이스크림 집에 가서 쭈쭈바나 그냥 텐 플러스 원, 열 개 사면 하나 더 주거든요. 쭈쭈바나 사, 쭈쭈바나 사서 집에 가서 먹고 이번 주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잘 먹었고요. <laughs> 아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갈게요. 안녕. 오늘은 <laughs> 저 카메라를 놓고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.